만나서 반갑고요. 네. 제 소원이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어, 어, 여러분들 처음 하니까 이상한데요. 네, 어쨌든 이것은 저에게 굉장히 낯선 것이죠. 그죠? 예, 낯선 것. 예, 오늘 제목은 낯선 것과의 조우입니다. 네. 어, 낯선 것과의 조우를 통해서 새로운 생, 생각이 시작된다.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하이데거입니다. 철학자 하이데거. 독일 사람이죠. 그죠? 아, 요즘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인류가 경험하지 못한 수많은 낯선 것들과 만나고, 그리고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온 세계가 지금 난리를 겪고 있습니다. 그죠? 음. 아, 그런데 그 낯선 것들을 외면하지 않고 피하지 않고 그 낯선 것이 걸어오는 말에 귀를 기울이면은요, 전혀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네. 요즘 최대 음, 그 세계 화두는 뭐냐 그러면은 자본주의의 몰락이죠, 그죠? 네. 그 지금까지 어, 그 금융 위기. 근데 저는 어, 그 금융 위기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찍이 그, 그 최대 위기가 언제였냐 하면은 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파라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모세로 하여금 데리고 가게 하죠, 그죠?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길은 시퍼런 홍해바다 쪽이었습니다. 예, 그 가는 길을 점검하고 있던 파라오가 어, 이때다 해서는 모든 병거와 최정예 부대를 동원해서 추격하게 만듭니다. 이 앞에는 시퍼런 홍해바다, 뒤에는 예, 파라오의 최정예 군단들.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는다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그때 모세가 뭐라고 그러느냐 하면은 너희는 잠잠히 있어. 오늘날 하나님께서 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럽니다. 근데 잠잠히 있으라, 잠잠하라라고 하는 그것이 라틴어로는 vacate라고 그럽니다. Vacate. 근데 우리가 여름 휴가를 뭐라 그러죠? Vacation이라고 그러죠. Vacation. 그 vacate에서 vacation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잠잠히 있어라는 뜻은 뭐냐 하면은 얘들아 걱정하지 말고 나하고 같이 어, 소풍 가자 그런 뜻입니다. 우리 어린 시절에 이제 소풍 가봤죠, 그죠? 예, 원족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때 막 열심히 걸어가서 뒷동산에만 올라가도 학교가 요만하게 보이고 내가 사는 동네가 보이고, 예. 그렇게 내려다보면서 우리들은 어, 현재 갖고 있는 배고픔이나 슬픔 그런 것을 잊을 수가 있었고 어, 새로운 것에 대한 그 기대와 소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 어, 금융위기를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 하면은 너희는 잠잠히 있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라는 그 구절을 언제나 생각합니다. 어, 인간의 탐욕, 그죠? 끝도 없는 탐욕이 빚어냈던 이 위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뭐 하고 계세요? 정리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거든요. 어, 이제는 기업이 엔지오처럼 움직여야 된다는 그런 얘기도 들리고요. 하여간 어, 그 낯선 것에 대해서 잘 대처해 나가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낯선 것, 음, 그것에 대해서 어, 두려워하거나 그러지 않기를 바라요. 그러니까 그것을 어, 이렇게 잘 바, 그 대면하면서 그 낯선 것으로부터 들려오는 얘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요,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그만큼 자세하고 어, 또 분명하게 말씀한 구절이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요. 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니라. 그러면서 자녀이면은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그렇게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뭐냐 하면은 피조물의 탄식 소리를 들어야 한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 동식물 그런 것들도 어, 되겠지만 다른 사람들도 피조물입니다. 그 피조물들이 간절히 기다리는 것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는 거라고. 네. 그러면서 탄식하며 기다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가장 먼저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은 예, 피조물의 탄식, 다른 사람들의 탄식입니다. 내 코가 석자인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당연히 구제하고 봉사해야 돼라고 하는 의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새로운 세계로 향한 발걸음, 그리고 새로운 세계를 향해서 어떻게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피조물들의 탄식 소리를 들을 때 새로운 사명이 생기고 새로운 음, 직업도 생기고요. 새로운 세계도 열린다는 것입니다. 네. 어, 하나님께서도 그렇죠. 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그러셨잖아요. 그죠? 보세요. 본토 친척 아비집은 전혀 낯설지 않습니다. 그죠? 본토 친척 아비집. 너무나 익숙한 것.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떠나 어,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이렇게 하면 목적지도 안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기독교의 신앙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낯선 곳의 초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이란 도대체 어딜까? 우리들은 흔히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너무 초등학생적인 거예요. 그것은 뭐냐 그러면 맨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몸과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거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거라. 네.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죠? 근데 바리새인들은 이천백삼십사 개로 늘려놨어요. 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두 개로 줄여주셨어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것, 그 다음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근데 그 두 개로 줄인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어떤 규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 피조물의 탄식에 귀를 기울이는 것도 이웃에 대한 아픔을 듣고 출발하는 것이죠. 그죠? 네. 그 다음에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의 깊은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것이죠. 그죠? 어, 하여간 어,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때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라고 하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요. 어, 제가 요즘에 최근에 경험한 그런 얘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십수년 전에 강남의 한 교회로 담임으로 갔어요. 근데 이제 청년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명현이라고 하는, 어, 여학생, 여자 청년을 만났어요. 그때 이미 서른 살이네? 네. 어, 고등학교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네 소원이 뭐니 그랬더니 선교사가 되는 거래요. 그래서는, 어, 그 교회 간사를 시키면서 신학 공부를 시켰어요. 공부가 끝난 다음에 몽골 선교사로 갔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열심히 열심히 도왔어요. 참 열심히 일했어요. 교회도 세우고 그 몽골 사람들 선교도 잘 하고요. 그러다가 오 년 만에 추방됐어요. 지금 몽골이 기독교 그 확장이 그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정부에서 경계를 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선교사들의 추방, 네. 그래서 쫓겨났어요. 그래서는 어디로 갔냐고 그러면은 그, 어, 세계 기아대책본부, 네, 거기로, 어, 그 팀장으로 가게 됐어요. 우간다로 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간다에서, 어, 현지 스태프 스무 명과 함께 이천 명의 어린이들을 돌보는 일을 했어요. 하고 있어요. 네. 그래갖고는, 어, 한 일 년쯤 지났나 그랬는데 이제 한국에 돌아오게 되고, 어, 저를 만났죠. 그래 잘하고 있냐 뭐 그러면서 얘기를 듣게 되었어요. 네. 근데 특별히 어린이들의 교육에 관한 얘기, 그 다음에, 어, 도서관 건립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래, 어, 떠나고 난 다음에 제 고민은 뭐였냐 그러면은 우간다는 영어가 공용어거든요. 아, 그런데 영어 책을 어떻게 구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나라니까, 그죠? 우리나라 책이라 그러면은 뭐 잔뜩 모아다가 보낼 텐데 하는 거예요. 그래서는, 어, 미국에다가 전화를 걸어서 지인들한테 연락을 쭉 했어요. 그래서 제발 책 좀 모아 놓아라. 그 나머지 비용들은 우리가 다 할 테니까. 근데 제가 아는 사람이 뭐 교포밖에는 더 있겠어요. 영어도 잘 못하는데. 예. 그게 난색을 표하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하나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주일날 아침에, 어, 예배 시작이 벌써 한 삼십 분 전인데 어떤 한 그, 그 퉁퉁한 등치 큰 젊은 여자가 앉아 있어요. 네, 청년이었어요. 그래서는 시간도 있고 이제 그래서는 말을 걸었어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그랬더니 뉴욕에서 왔대요. 그래 뭐 하세요? 그랬더니 변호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서학당을 통해서 알고서는 어, 한국 방문하는 길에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됐다고 그러고서 우간다 얘기를 한 거예요, 제가. 사실은 우간다에 영어책 좀 보내야 되는데 뉴욕의 변호사라 그러니까 저 좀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의외로 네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쉽게 대답하면은 잘 안 되죠, 그죠? 예, 어떻든 간에 제 이메일 주소를 어, 그분한테 줬어요. 근데 정말로 어, 됐나 오나 그러고 하는데 워낙에 바쁘다 보니까 잊어먹고 있는데 정말로 몇 주 있다가 온 거예요. 야, 그런데 어, 그 이메일 내용이 기절할 듯이 놀랐어요. 예, 그 이메일 내용은 이런 거였어요. 다음, 음, 그 이름이 전보경이에요. 그 변호, 이 변호사. 예. 안녕하세요. 뉴욕에 있는 보경 자매입니다. 건강하시죠? 그렇게 물었으니까 네, 건강합니다. 예. 다름이 아니라 사역지로 책을 보내는 건으로 와이더블유씨에이 사무총장님과 스태프들과 의견을 나누었는데 흔쾌히 도와주시겠다는 겁니다. 뉴욕 와이더블유씨에이. 네. 어, 작은 분량의 책을 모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logistic이 필요합니다. Logistic은 뭐냐 그러면 모으고 보관하고 운송하는 그런 병참 문제. 네. 이전에도 북 드라이브를 해본 경험이 있어서 노하우가 있으시다고 하네요. 그런 일들을 해본 적이 있어서. 네, 이거 통역까지 하려고 그러니까. 네. 뉴욕에 있는 제 친구가 forwarding company에서 일을 하여 운송건을 문의해보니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Forwarding company는 택배 회사입니다. 네. 이번 주말에 스토리지를 알아볼 예정입니다. 창고. 네. 북 드라이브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와이더블유에이 스태프들과 다시 미팅을 갖고 결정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결정했냐 그러면 우선 뉴욕, 뉴저지 등의 신문에 와이더블유씨에이 이름으로 광고를 내는 것과 이번 여름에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진행하는 행사 중 하나로 문예교실이라는 것이 있는데 등록비 대신에 부모님들이 집에서 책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예. 어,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읽고 정신이 몽했습니다. 근데 얼마 있다가 또 왔어요. 그건 뭐냐고 그러면은요, 어, 그 광고를 보고요, 그 뚱뚱한 뉴요커들이 책을 많이 갖고 왔고, 게다가 뉴욕 원이라고 하는 텔레비전 방송국과 그 다음에 어, 다수의 잡지사들과 신문사 한 세 개 정도, 그리고 여러 기업들이 참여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또 메일을 보냈습니다. 거기에 어, 필요한 모든 비용들은 우리 교회에서 기꺼이 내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다음, 어, 지금 현재 하나님께서는요, 어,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살리는 일을 할 때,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길을 열어주시고 도와주시는가를 보여주는. 그럼 저는 뭐 가슴이 뛰는 거예요. 그 정도의 일을 하는데 지금 전 세계가 움직이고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렇죠? 네. 저는 세상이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좋아진다고 생각해요. 옛날만 하더라도요, 복지라는 것은, 복지라고 하는 것은 그냥 봉사일 따름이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는 복지사라고 하는 월급 받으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어, 낯선 것들이 막 물밀듯이 밀려오는 이 시대에 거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요. 정신 딱 차리고 하나님과 손잡고 뒷동산에 오르는 거예요. Vacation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내려다보는 거예요. 도대체 이 일이 어떻게 될까? 저는 견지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해요. 견지. 땅을 내려다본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어, 아무리 복잡한 것도 이렇게 내려다보면 어디로 피해야 될지 보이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전혀 새로운 세계의 선두주자로 그렇게 자기의 개성과 어, 재능들을 살리면서 어, 살아가기를. 그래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러한 시대를 살아갈 것인가를 보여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오늘 어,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하여간 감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